안녕하세요. 독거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. 제가 지금 밤인데 어, 간단하게 혼술을 하고 있어요. 그냥 잘까 하다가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소주 한 병만 마시자 그래가지고 지금 소주를 꺼냈는데 어, 조금 먹었어요. 아직 좀 남았죠. 근데 이제 밤 열 시나 열한 시가 넘어가지고 이제 혼술을 하면은 금방 먹어요. 그러니까 신기한 게 뭐냐면 어, 소주를 만약에 두 병을 먹는다 그러면 저녁 때 고기랑 같이 제대로 이제 제대로 된 안주랑 같이 술을 먹으면 그렇게 많이 먹게 되지 않고, 아니 많이 먹게 되지 않는 게 아니라 빨리 먹게 되지 않거든요. 그럼 시간이 되게 오래, 좀 긴 시간을 먹게 돼요. 그리고 물론 이제 궁극적으로는 많이 먹게 되지만 시간과 비교해 보면은 밤 열 시나 열한 시 넘어서 이렇게 소주를 한잔 할 때와 비교를 해보면은 저녁을 먹으면서, 그러니까 제대로 된 안주를 먹으면서 술을 마실 때는 비교적 천천히 먹게 됩니다. 근데 이 밤에는 제가 안주를 거의 안 먹거든요. 근데 왜냐면 저녁을 먹었으니까, 그리고 자기 전에 늦은 밤에 뭐 먹는 게 몸에 안 좋잖아요. 아니, 물론 술 먹는 게 몸에 더 안 좋겠지만 저는 안주를 안 먹는데 오늘은 이제 지금 이거 안주입니다. 이거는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피자를 먹고, 저는 피자 그 도우 있잖아요. 그 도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아니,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피자를 먹을 때 그 피자만 먹고 도우 부분을 먹지 않고 이렇게 남겨둡니다. 근데 예전에는 그거를 도우 부분을 버렸는데 요즘에는 그걸 이렇게 모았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안주로 먹습니다. 괜찮아요. 정말. 그래서 안 좋은 버릇인데 제가 밤에 열 시 넘어가지고 소주 한 병 마시고 잘 때가 좀 많아요. 아니, 물론 저녁에 약속이 있으면 뭐 그럴 일이 없지만 약속이 없는데 예, 저녁을 먹고 밤 열 시 좀 넘어서 소주 한 병 간단하게 마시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최대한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소주 잔에다가도 반 정도 따라서 마셔요. 어쩔 때는 반보다 조금 더 적게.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너무 빨리 마시니까.
제가 최근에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보니까 그 화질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 제가 원래 찍은 그 스마트폰에 찍힌 그 영상 화질하고 그 편집을 좀 통해가지고 이렇게 올린 화질이 다르더라고요. 근데 왜 그런가 궁금해가지고 좀 알아봤는데 그 이유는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그 일단 동영상을 찍을 때 뭐라 그래야지? 고해상도? 그걸로 찍으면 안 되더라고요. 그걸로 찍으면은 유튜브에는 올라가는데 만약에 이제 편집을 거치게 되면은 그 편집하는 거기서는 그걸 지원을 안 하는 경우가 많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화질이 좀 좋지 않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제가 한번 시험 삼아 찍어보는 거예요. 왜냐면 제가 다시 스마트폰 설정을 바꿨거든요. 예전처럼 동영상 화질이 나올지 그거 좀 시험해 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늦었지만 또 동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. 아, 제가 최근에 그 유튜브 영상 올릴 때 집에서 이제 이 옷을 입고 많이 촬영을 했어요. 근데 이 옷이 뭐냐면 사실 저한테는 잠옷이에요. 저는 이 옷을 입고 잡니다. 이게 정확하게는 속옷이에요. 그러니까 그 뭐 산에 가거나 등산을 하거나 겨울에 이제 운동을 할 때 이렇게 땀 배출이 잘 되는 속옷 있죠. 보온 효과도 좋고 면으로 된 게 아니라 뭐 그런 재질의 이 속옷입니다. 그래서 이 상표도 케이투예요. 그 등산 용품 파는 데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뭐, 뭐 표면적으로는 소-, 속옷이라고 나왔지만 그냥 겉옷으로 입기에도 뭐 이상하진 않죠. 왜냐면 이게 속옷 같진 않잖아요. 제가 최-, 이제 최근에 이제 이 옷을 많이 입고 촬영을 했는데 제 아는 지인이 좀 옷을 좀 갈아입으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촬영을 하는데 <laughs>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거 아니냐. 뭐 차라리 사무실에서 그 너 양복을 입은 상태로 촬영을 하는 게 낫지 않냐. 뭐 이런 말을 하는 저희 지인도 있습니다. 제가 사무실에서 촬영할 수도 있어요. 촬영할 수도 있는데 사무실은 이제 일하는 데라서 제가 촬영을 안 한 건데, 근데 집에서 촬영을 하면서 뭐 차려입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. 아, 차려입을 수도 있겠죠. 제가 뭐 그 혼술 유튜브 방송하는 분들, 특히 이제 뭐 요즘에 노처녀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. 혼술 방송하시는 그런 분들 보면은 어, 보이게 안 보이게 거의 꽃단장을 하신 것 같더라고. 아니, 근데 그게 저는 절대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
근데 이제 저는 이제 좀 그렇게는 못 하겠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이제 집에서 이제 쉬다가 자연스럽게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찍는 거기 때문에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안주가 이 피자 그 도우 그 두 개 남았는데 술도 뭐 이거 뭐 금방 다 먹죠. 한잔 하고 그 영상은 마무리 하겠습니다. 건배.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